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할 일은 뭐냐? 지금까지 이제 난이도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원래 교과서에 다 있는 건데 내가 지금 좀 디테일하게 설명만 한 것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원래 교과서에 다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디테일하게 설명한 것뿐이에요. 니네들이 그냥 흘겨 넘어간 거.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내신에 좀 나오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우리가 그때 앞에서 기체에 관한 법칙들을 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도 뭘 봐야 되느냐? 반응식을 해석하실 때의 얘네들의 기, 법칙들이 있어요. 그 법칙들을 여러분이 끄집어낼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는 좀 쉬운 거 할 거예요. 그렇죠? 보기 물 갖다 합시다. 물. 자, 물 갖다 합시다. 물. 에이치 투, 오 투, 에이치 투 오. 아유, 쉽다. 자, 얘네들은 전부 다 가스, 가스. 됐습니까? 전부 다 가스, 가스. 가스, 가스. 그렇죠? 어, 가스, 가스 갖다 할 거예요. 자, 그럼 개수 맞추면 오가 두 개 돼야 되니까 이 들어갔고, 여기 두 개 됐으니까 이 들어갔고. 됐죠? 자, 이제 그대로 씁니다. 개수비. 이 대 일 대 이요. 아, 너무 쉽다. 그죠? 맞죠? 반응 몰수비. 이 대 일 대 이요. 자, 반응 분자량비. 분자수비. 이 대 일 대 이요. 아, 쉽다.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다는 거야, 안 그렇다는 거야? 그 다음, 반응 부피비. 얘는 기체만 가능한데 전부 다 기체잖아요. 그죠? 그럼 이 새끼도 이 대 일 대 이가 되겠네요. 됐죠? 됐죠? 응. 자, 여기서부터 이제 반응한 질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전부 다 반응했다고 친다면 얘는 이 곱하기 이가 되는 거죠. 몰수에다가 그 곱하는 거. 그 다음에 얘는 얼마 됩니까? 삼십이, 일, 아, 이렇게 써줘야지. 일 곱하기 삼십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새끼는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십팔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질량을 계산하면 얘가 사가 되겠고요. 삼십이가 되겠고요. 그럼 이 새끼 삼십육이 되겠죠. 됐어요? 내가 얘기했죠? 반응 전의 총질량의 합은 반응 후의 총질량과 같다. 됐죠? 그래놓고 이 새끼를 약분시켜 봅시다. 숑, 숑, 숑. 약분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일 대 팔 대 구. 어서 많이 봤지? 그죠? 응. 얘가 반응한 질량비. 반응 질량비.
모든 화학 반응식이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눈깔에 한 방에 빡 보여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법칙들을 내가 정리한다 그랬어요. 알겠습니까? 법칙들. 자, 계수, 몰수비, 계수비, 부피비까지. 몰수비, 분자수비, 부피비까지. 요 세 개가 기체일 때 성립하는 법칙. 아보가드로 법칙. 뭐라고? 뭐라고? 나 헛, 어, 헛거 들었어? 자, 아직 보세요. <laughs> 아보가드로 법칙. 자꾸 환청이 들리나 봐. 자꾸 누가 나오면 불러? 자꾸, 자꾸 누가 타 있나? 여기? 아보가드로 법칙. 그럼 아보가드로 법칙은 같은 온도, 같은 압력, 같은 부피 속에는 같은 분자수가 들어있다. 맞지? 기체에만 성립한다. 맞지? 기체의 종류와 상관없다. 맞지? 그리고 여기서 업데이트된 게 뭐야? 피브이는 엔알티. 이 값을 가지고 온도, 압력, 부피가 같을 때 또는 압력, 부피가 같을 때 뭐에 비례하는지 다 공부했다. 그지? 그걸 여기다 써먹으면 된다 이거지. 됐냐? 그 비율이 얘네다 이거야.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 간단한 부피비가 성립한다. 화합물들 중에, 화합물들 중에 기체 중 간단한 부피비가 성립한다. 이게 기체 반응 법칙. 됐죠? 그 다음 반응 전의 총질량과 반응 후의 총질량은 어떻다고? 같다고. 이건 뭐겠어? 그지? 질량보존 법칙. 딱 이거 하나 안다. 그지? 질량보존 법칙. 자, 그 다음 화합물인 경우 질량들 사이에 간단한 정수비, 화합물들인 경우 질량비가 성립한다. 이건 뭐지? 그지? 일정 성분비의 법칙. 이걸 내신에서 주관식으로 쓰라고 하는 학교도 있고요. 법칙 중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세요. 이렇게 나오는 학교들도 있어요. 알겠습니까? 중학교 때 배웠으니까 안 가르치고 넘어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찾을 수 있겠죠? 할 수 있겠죠? 그죠? 법칙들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됐어요? 할 수 있죠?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이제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얘네들이 이 질량에 대한 그 어떤 비율 또는 뭐 속성? 그러니까 질량에 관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이제 질량에 관한 얘기. 자, 이제 봐보세요. 이 그래프가 하나 나올 텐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산소의 질량이라고 할게요. 내가 지금 이거 이거 그대로 하는 거야. 이거 그대로 가는 거야. 얘를 그대로 표현하는 거야. 산소의 질량이야. 이쪽이 수소의 질량이야.
됐어요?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럼 수소의 질량이 일일 때, 일 그램일 때 산소의 질량이 팔 그램이 필요해. 됐어요? 자, 그럼 해볼까요? 이 새끼가 이 그램일 때, 이 새끼 얼마 필요해요? 십육 그램 필요해요. 이 새끼가 삼 그램일 때 얼마 필요해요? 어? 음, 이십사 그램 필요해요. 그럼 요거 가라고 표시했을 때, 요 가라고 하는 새끼는 어떤 새끼냐? 에이치 투 오 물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됐어요? 이거 찾을 수 있겠어요? A, B로 나옵니다. A의 질량, B의 질량. 됐어요? 이 계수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자, 이제 못 찾지. 자, 이제 보자. <laughs> 자, 자, 이제 보세요. 자, 자, 이제 보세요. 무슨 얘기냐면, 얘네들의 질량비가 있잖아요. 그죠? 만약에 이 그래프로 이렇게 나왔을 때는 질량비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죠. 일일 때 팔이구나. 됐지? 무슨 말인지. 근데 만약에 이걸 안 줘요. 그럼 너네가 반응식으로 질량비 찾을 수 있겠어? 없겠어? 있겠지. 있잖아. 있지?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 여기에서 만약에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야. 문제가 이런 식으로. 얘가 물인지도 몰라. 무슨 말인지 알았어? 이, 이 뭐, 가라는 물질이. 가라는 물질이 십팔 그램 있다. 여기에 H의 질량은 얼마 있고 산소의 질량은 얼마 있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고. 됐냐? 무슨 말인지. 됐어? 자, 그러면 가 물질을 일단 찾아야 되겠지. 그잖아. 누군 줄 알아? 예병 풀 거 아니야. 근데 만약에 몇 개 외우고 있다면 아, 물이구나. 이렇게 되면 되는데 여기가 A, B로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애매하잖아. 그지? 어찌됐든 얘가 물이라는 걸 찾았다고, 찾았다는 전제 조건 하에 얘가 지금 십팔 그램 있다며. 됐지? 그럼 여기서 에이치 투 오 중에서 H의 질량을 뽑는 법 뭐라 그랬어 내가 이거? 이 그 새끼들 가르쳐준 뭐 에이치 투 오 질량에서 H의 질량을 뽑는 거 또는 O의 질량을 뽑는 거 뭐 쓴다고? 아, 나 환장하겠네. 그것도 왜 가르쳐줬냐 그걸! 질량 백분율이라 그랬잖아. 무슨 말인지 알았어? 전체 중에 그거 됐냐? 그럼 십팔 그램에 전체 구 됐어요? 얘는 구분의 일이 되면 되겠지. 됐냐 무슨 말인지. 그럼 얘는 전체 십팔 중에 됐어요? 구분의 팔만큼 먹는 거지. 됐냐? 그러니까 이 새끼 얼마 나오냐? 이 나오지. 얘 얼마 나오냐? 십육 나오지. 이, 십육 나오잖아요 이거. 됐어요? 무슨 말인지. 두 개 더해서 합이 십팔 나오면 되잖아요. 됐어요? 무슨 말인지. 이런 식의 개념적 문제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할 수 있겠죠? 이걸 이렇게 역으로 하나하나 물어본단 말이에요. 반응식이 반응식만 나오는 게 아니야. 얘를 기준으로 해서 파생되는 문제들이 엄청 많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얘를 잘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하고 다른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이건 지금 하나짜리겠지. 자, 그래서 이게 업데이트된 법칙이 하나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 업데이트 법칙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직 안 끝났어요. 됐죠? 업데이트 법칙을 가르쳐 드릴게요. 저거까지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쉬워질 거예요. 봐봐. 그 업데이트 법칙이 뭐냐 하면 잘 안 써요. 근데 이거 문제 풀 때 되게 잘 나오거든요. 배수비례 법칙이요. 이거 돌턴 아저씨가 만든 건데 잘 안 쓰기는 하지만 그래도 시험 문제에서 꼭 곧잘 잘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좀 잘 해두셔야 돼요. 자, 두 가지 이상의 화합물 중에 화합물에서 한 가지 원소의 질량이 일정할 때, 이거 말이, 말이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문제 풀면 좀 쉬울 거예요. 한 가지 원소가 일정할 때 이 다른 원소, 이런 씨, 다른 원소의 결합에서 간단한 질량비가 성립한다. 이게 뭔 얘기냐면 한 가지 원소를 고정으로 놓으면 만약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네, 뒤에서 또 할 건데 A, B가 있고 뭐 A, 비 투가 있다고 해봐요. 그럼 만약에 이 새끼의 질량을 고정으로 놓으면 얘가 붙는 비율이 무조건 일 대 이의 질량비로 붙는다 그 말이에요. 이게 지금. 됐어요? 저게 어떤 의미로 가는지 해드릴게요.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자, 이제 보세요. 문제는 두 가지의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Exercise. 그래프로 주로 많이 나오는데 만약에 이렇게 해볼게요. 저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가 X의 원자고 이게 Y의 원자의 질량, 아, 개수 또는 뭐 질량이라고 해볼게요. 됐어요? 질량이 됐던 개수가 질량이 되겠지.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두 개가 그려져요. 얘가 가고 얘가 나예요. 자, 그랬을 때 여기에 질량을 쭉 보니까 X가 칠이에요. X의 질량이 칠일 때 나의 질량은 사고 가의 질량은 십이라고 해봐요. 됐어요? 이거는 X 질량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지? 여기는 Y 질량 이렇게 써야 되겠다. 자, 근데 문제 조건이 있어요. 단, 단 X는 X의 입자수는 뭐 몰수는? 아니 몰수라고 할까? X의 몰수? 이다. 두 개다. 됐죠? 가와 나에서 가와 나에서 X의 몰수는 두 개다. 됐습니까? 됐죠? 가와 나의 분자식에서 X의 몰수는 이라고요. 알겠습니까? 됐어요? 음, 저게 전제 조건이에요. 아니면 한 분자를 구성하는 X의 수가 두 개다. 됐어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됐죠? 음. 자, 그렇게 됐을 때, 자, 조건이 여기서 이제 두 가지가 들어가는 거야. 첫 번째 조건. 이 문제에서 원자량이 없는 경우. 둘 다 해주는 거야. 원자량 없는 경우. 됐어요? 자, 요렇게 따지시면 돼요. 요게 가고요. 요게 나인데 X와 Y가 있단 말이에요. 됐어요? X와 Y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X의, X의 질량은 칠, 칠이에요. Y의 질량은 십, 아, 에, 가가 십이구나. 어, 십이, 사예요. 됐죠? 요렇게 봤을 때 X의 가와 나의 비율이 일 대 일이에요. 맞죠? 맞죠? Y의 비율이 얼마예요? 삼 대 일이에요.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러면 하나의 질량이 일정할 때 다른 원소에 결합하는 질량비가 일정하게 성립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얘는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냐? 이 새끼가 어떻게 비례를 붙느냐? 얘가 X고 얘가 X라는 이게 실험식이야. 가장 간단한 정수비밖에 못 만드는 거야. 그럼 이 새끼는 Y가 세 개 붙고 이 새끼는 Y가 하나 붙는다 그 말이야. 됐어? 무슨 말인지? 자, 그런데 이 새끼의 분자식을 해줄 때 조건이 있었지. X가 두 개 붙는다고. 그러니까 이 새끼는 엑스 투, 와이 쓰리, 엑스 투, 와이 이렇게 해줘야 돼. 이 새끼를 전부 다 뻥튀기식 비율 좆된다. 왜냐하면 하나의 질량을 일정하게 맞춰놨을 때의 비율이 똑같다며. 그럼 X가 두 개 되더라도 이 새끼의 비율은 똑같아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냐? 됐냐? 무슨 말인지? 비율 달라지면 안 된다. 내가 왜 이렇게 되는지 이걸 보여줄게. 자, 두 번째는 뭐냐? 원자량이 있는 경우. 원자량이 있는 경우 X가 십사고 Y가 십육이라고 해볼게. 됐어요? 그럼 이거 막바로 구하시면 돼요. 원자량분의 질량하면 바로 나오지, 계수비. 그래 안 그래? 맞지? 그럼 X 대 Y가 원자량이 얘가 십사고 얘가 십육. 일단 써놓고 시작할게. X 대 Y가 얘가 원자량 십사고 이 새끼가 십육이야. 됐어요? 그럼 이 새끼의 질량은 얘가 칠이고 얘가 십이야. 이 새끼의 질량, 아니다. 노란색으로 써줄게 또.
얘가 칠이고 얘가 십이야. 얘가 칠이고 얘가 삼이야. 아, 사지. 사야. 맞아, 틀려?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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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그럼 얘 약분하면 어떻게 돼? 이 되지. 그럼 얘 약분하면 어떻게 돼? 사, 삼십이, 사, 사십육. 맞지? 맞지? 그럼 요것도 약분하면 어떻게 돼? 이 대 사. 맞아요? 그럼 얘 어떻게 됩니까? 엑스 투, 와이 쓰리 되지. 보여? 안 보여, 지금? 맞지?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칠, 이가 되겠지? 사, 사, 십육 되겠지? 일, 이가 되겠지? 그럼 얘는 엑스 투, 와이가 되는 거지. 보여? 만약에 니네처럼 두 배를 했다면 엑스 투, 와이 식스가 돼야 돼. 그게 있을 수 있어, 없어? 안 되지. 안 되지. 그러니까 질량 하나를 고정으로 놨을 때 어떠한 경우든지 그 비율이 똑같이 맞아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게 배수비례 법칙이라고. 요 새끼의 질량이 똑같이 맞춰졌을 때 이 비율이 삼 대 일이 나오듯이 이 새끼의 개수가 똑같을 때 얘의 비율이 삼 대 일이 무조건 나와야 된다고. 뻥튀기하면 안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됐어요? 그게 배수비례예요. 됐어요? 실제 값을 주면 좀 쉬운데 실제 값이 안 줬을 때 여러분 분명히 x가 두 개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 전체 뻥튀기 두 배 해버린다고요. 그럼 안 돼요. 무조건 약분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냐? 비니까요. 비니까요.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실제 값이 아니란 말이에요. 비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알겠습니까? 무조건 일정한 비율로 붙는다고요. 됐어요? 무슨 말인지? 할 수 있겠죠? 있어야 돼요. 알겠죠? 할 수 있겠죠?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됐습니까? 이건 계속 많이 써먹을 거예요. 화학식량하고 뭘 할 때도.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가 하나 남았느냐? 아까 내가 얘기했죠? 고체 연소 반응한다고. 자, 보세요. 해드릴 테니까. 죽을라 그래. <laughs> 자, 보세요, 빨리. 자, 이번엔 고체 연소 반응을 해볼게요. 잘 보셔야 돼요. 쉬운 걸로 합시다. 우리 마그네슘, 엠지. 자, 엠지, 고체. 이 새끼가 산소랑 가스 태워. 그럼 이 새끼가 엠지오 되지. 설마 이거 모르진 않지? 그지? 응, 요것도 이렇게 고체라고 할게요. 됐죠? 됐어, 안 됐어? 됐죠? 자, 그러면 엠지오니까 여기 이 들어가고 여기 이 들어가겠네. 됐어요? 됐죠? 자, 일단 여기 내버려두고 일단 좀 떼쓰세요. 여기, 여기, 여기 내가 밑에 정리를 하고 좀 할 테니까. 봐봐. 이 엠지라는 놈이, 자, 저걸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나타내 볼게. 여기에, 어, 여기 엠지가 이렇게 있는 거야. 됐어요? 그리고 여기 산소 가스가 이렇게 있는 거지. 됐습니까? 요걸 태웠을 때 이렇게 될 건데. 됐죠? 이제 뭐가 생기겠지, 그죠? 그죠? 응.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음, 얘네를 이렇게 해볼까요? 이 새끼를 일 몰. 아니다, 이 새끼 일 몰 하면 계산이 안 되겠는데. 이렇게 합시다. 요 새끼를 이 몰, 요 새끼가 일 몰 있다고 합시다. 됐어요? 이렇게 연소한 거예요. 그럼 얘 어떻게 되겠냐고, 이제. 됐어요? 무슨 말인지? 됐어요? 자, 이제 보세요. 전반 후 하라고 했어요. 반응 전, 반응, 반응 후. 됐죠? 준비 조건, 이 새끼 일 몰, 이 새끼 일, 아, 아, 이 새끼 이 몰, 이 새끼 일 몰. 됐어요? 무슨 말인지? 할 수 있겠죠? 아이고, 반대로 썼구나. 미친. 얘가 일이고 얘가 이지. 이렇게 됐죠? 지금 얘 반응 계수비가 몇 대 몇입니까? 이 대 일 대 이로 반응하는 거죠. 됐어요? 그럼 여기서 없애줄 수 있는 건 얘만 없애줄 수밖에 없겠네. 그죠? 여기다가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지. 여기 이를 맞춰주면 넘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되면 얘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오 되죠. 영 점 오 쓴 거지. 이 대 일 비율이니까. 그럼 이 새끼는 얼마 생겨요? 플러스 일 생기는 거지. 맞아요? 그럼 요거 빼면 빵 되고요. 요 새끼는 일 점 오 몰 남고요. 맞죠? 그럼 이 새끼는 일 몰 생성된다요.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럼 봐요. 여기 뭐가 있는 거예요? 지금 산소 기체가 몇 몰 남았다고요? 이 새끼가 지금? 일 점 오 몰 남았다고요. 됐어요? 그리고 여기 오로로로로로로 여기 있는 새끼가 엠지오인데 이 새끼가 일 몰 생성됐다고요. 맞아요? 틀려요? 맞죠? 맞죠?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만약 만약 이 새끼를 우리가 일 리터라고 한다면 됐어요? 얘는 몇 리터예요? 예? 몇 리터예요? 아, 눈깔 돌아간다. 이제 다 눈깔 돌아간다. 분명히 얘기했지? 제끼라웃이라고. 자, 여기서 뭐 쓴 거라고? 여기서 똑같이 피브이는 엔알티 이거 쓴 거지. 맞죠? 왜냐면 누르는 압력 똑같잖아요. 맞죠? 온도도 똑같죠? 맞죠? 어디 날아가는 거 아니니까요. 그건도 그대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부피비는 몰수비에 비례하는데 이때의 부피비가 화학반응식에서 누구? 기체만 가능이라고요. 됐어요? 그럼 무슨 얘기냐? 산소 이 몰, 지금 이 몰이 이, 일 리터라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지금 산소 몇 몰이에요? 일 점 오 몰. 자, 계산해 줄게요. 이분의 삼 몰. 이분의 삼 몰은 얼마니 이거잖아요, 지금.
맞지? 그럼 이분의 삼은 이엑스잖아요. 맞죠? 그럼 x는 얼마 나와요? 사분의 삼 리터요. 됐어요? 알겠어요? 지금은 알았다 그러지. 이 새끼 문제 풀 때 또 이제 여기 다 더해가지고 아, 뭘 쓰니까 막 이러고 앉았다 이거. 고체는 부피에서 제외야. 액체도 제외야. 무슨 말인지 알았어? 틀리면 안 된다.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 하는 거야, 이거. 뭔 말인지 알겠어? 알겠지? 응. 이 내용들을 여러분이 기본 베이스로 끌고 가셔야 돼요. 알겠죠?